근데 보통 이제 집에서는 먹고 자고 하지 않나요?
먹고 자는 것만 본 거지. 가끔씩 나도 거기서 같이 했으니까.
아, 한 잔씩. <laughs>
까친까치끼리 살라긴다고 둘이 비슷하니까나.
거리가 아닌 마음으로 통일 와이파이 시즌 투 와이 은정.
남과 북을 이어주는 파이 명진입니다.
오늘 우리 두 엠씨의 어머니들을 게스트로 모셨잖아요.
좀 그러네요.
원래 가족이 어려운 거거든요. 두 어머니들을 소개할까요? 자, 우리 어머님들 반갑습니다.
고맙습니다.
저는 장명진이 엄마 김경희이고요.
저는 강은정의 엄마 김수림입니다.
근데 어머니 현장에서 보는 게 처음인가요?
네.
집에서 늘 먹고 자고 하는 것만 봐가지고 오늘 와보니까 시름은 조금 나이네요.
근데 보통 이제 집에서는 먹고 자고 하지 않나요?
먹고 자는 것만 본 거지.
일하는 현장에 와보시니까 어떠십니까? 소감이?
정말 참 대단하고 신기해요.
근데 명진 씨 이사했다면서요?
네. 가구 뭐 물건 하나씩 넣는 단계라서 제가 아직 말씀 안 드렸습니다.
예. 예, 예. 그럼 한번 영상 보는 거 어때요?
그래요. 어머니 그러면 처음 이제 제 사는 모습을 보는데
예.
가봅시다.
알겠습니다.
네 집 아들인지 잘 자네.
좀 친하. 양말을 잘 신어줘야지 일진이 좋아요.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고 있어요. 사람이 굶으면 죽잖아요. 배고픈 영혼들을 위하여 나가보겠습니다.
멋있다, 야.
오늘 왜 이렇게 안 들어오지? 어, 들어왔습니다. 아, 사천육백 원.
명진 씨가 먹고 살아야 돼서 이렇게 부지런히 하는 거예요?
독립하니까 뭐 한 번 뛰고 두 번 뛰고 이렇게 좀 더 부지런하지 않겠어요?
장가도 가야 되잖아.
아이, 까마득한 일이고. <laughs>
저는 육지를 달리고 바다를 달리고. 계단도 있네.
방송할 때랑 또 일하는 모습 보니까 진짜 새롭다.
잠깐 좀 쉬어야 되겠다. 와, 오늘 날씨 무시하게 덥네.
좀 머리를 자르면 좀 덜 들 건데.
어, 살이 타 들어가는 느낌? 그런 느낌이었는데 바람 좀 부네요. 이따가 오랜만에 고등학교 친구 만나기로 했는데 좀 맛있는 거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보는데 맛있는 거 먹어야지. 혹시 오늘 먹고 싶은 거 이런 거 없어? 근데
아, 너랑 있는데 뭐 입맛이 있겠냐?
멘트가 아름답네. 내가 주는 거 먹어.
그래, 알았어.
이따가 보자잉. 가자. 덥다. 고생했어.
아우, 저 냄새 왜 맡아.
저 양말 냄새 맡아보세요. 아유.
아, 오늘 하루도 고생했다. 북한에도 옥탑이 많았나요?
집 짓는 자체가 음. 나라에서 국가에서 짓는 거니까 다이사제를 안 지으니까 옥탑을 안 하지.
일단 파라솔을 딱이네. 어, 도착했어?
나 도착했는데.
왔니?
왔다.
네가 오늘 처음 온 손님이거든?
오.
리액션 뭐야?
예쁘다.
널 위해서 장 좀 봤다.
근데 이렇게 단출할지 몰랐네.
그래. <clears throat>
가위 없어?
그런 거 하나도 없어. 우리가 몇 년 됐지?
중학교 일 학년 때 알았으니까.
십오 년 됐네. 이렇게 둘 다 살아있다잉.
저렇게 명진 씨 친구들을 직접 본 적이 있으세요?
많이 봤죠. 자기네도 뭐 술 한 잔 걸치고 또 뭐 이 차 삼 차 갈 때 어중하면 집으로 쳐들어오는 거예요.
어머니가 좋으셨나 보다.
가끔씩 나도 거기서 같이 했으니까.
아, 한 잔씩. <laughs>
영양사가 구워준 고기 좀 먹어보자.
너는 약간 감자, 옥수수 이런 게 잘 어울린다고.
너 감자 옥수수를 십이 년 먹어봤어? 지혜는 십몇 년 봤는데 외모나 성격이나 그대로해. 욕 좀 줄었나 우리가?
욕은 지금도 많이 하는 것 같아.
해봐.
응? <laughs> 근데 나는 몰랐거든?
응.
졸업하고 나서 몇 년 지나고 나서 너의 나이를 알았어. 나보다 두 살이 많잖아.
나이 공격이야?
<laughs>
친구에서 나는 뭐 나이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아가지고 내가 좀 변하긴 했나?
살 찌고 머리가 더 커지고.
좋은 얘기는 없니?
<laughs> 고등학교 때 인기가 너무 많았어. 어.
남자한테는 많았잖아.
아니 여자애들이거나 그러니까 친구로서.
여... 근데 왜 고백 안 했어 걔네는? 친구.
응.
명진 씨가 어렸을 때 학교 갔잖아요. 여기 와가지고 적응 잘할까 이런 걱정 없었어요?
좀 성격이 과격하니까 애들하고 쌈박질 안 할까 그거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건 지 소리고.
인기가 많았대잖아요.
처음에 제가 많이 노력했죠. 친구들이랑 친해서 같이 공 차고 나중에 한 육 개월, 일 년 되니까 같이 피씨방도 데려다 같이 가고.
적응을 하려면 먼저 다가가는 걸 배워야 되겠네.
마음을 열어야 되지.
탈북민 친구 나밖에 없는 거 아니야?
너가 유일하지?
뭐 다른 점 있나? 무서울 수도 있고 싫을 수도 있고.
무서운 건 전혀 없어. 그냥 똑같은 사람인 것 같아. 너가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. 진짜 진심으로.
내 유튜브 꼭 나와. 그럼 잘 될 거야.
응? 항상 얘기하잖아. 재미없다고.
팩트를 제대로 찍었구만.
<laughs> 야, 재미없다고 해주는 사람이 있어야지. 너 주위에는 막, 아, 재밌어요, 형. 막 이런 애들밖에 없잖아.
대부분 재미없다고 그래. 머리 잘라요. 살 언제 뺄 거예요. 같은 교복 입고 막 욕도 좀 가끔 하고 놀리고 뭐 이런 추억?
어, 어.
그런 게 있으면 친구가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막 자주 보진 않아요. 뼈를 때려가지고. 그래도 일 년? 뭐 육 개월에 한 번씩 봐도 진짜 편한 친구. 저런 친구가 있는 게 굉장히 감사하죠.
너는 한국에 와서 만족도가 얼마나 돼?
아무래도 나 같은 경우는 북한이랑 비교 안 할 수가 없겠지. 북한에서는 일 만족한다면 한국 와서는 십, 그러니까 십 점 만점, 그러니까 백 점인 거지.
그럼 백 점이네.
사람이라면 누려야 될 인권을 자유롭게 누렸잖아. 엄청 높았지. 근데 이제 자본주의가 쉽지가 않잖아. 그래서 만족도는 떨어졌지만 그래도 아침 먹었잖아. 하루에 한 끼 먹는 게 꿈이었거든. 이게 진짜 배부른 생각이다. 배부른 걱정이다. 이런 생각하면서 만족하고 있지.
하루에 한 끼 먹는 게 꿈이었대요.
먹고 살기 위해서 왔으니까 하루 한 끼 그 얘기는 맞는 것 같아요.
네.
희망사항이 많으면 좋긴 하겠지만 지금 현재를 보면 건강하고 배불리 먹고 겨울엔 따시하고 여름에는 시원하고 이게 만족도죠.
예.
물론 장가도 가면 좋겠지.
분명히 저 옥탑을 만족하는 여성 동무가 나타날 거야.
있을까?
있겠지.
근데 그거는 뭐 네가 남은 사람이 된 것 같고 지금 모든 친구들이 다 그런 생각을 하고 살기 때문에 그 실패에 대한 힘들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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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. 되게 따뜻하다. 나는 좀 너가 이제 그만 실패했으면 좋겠어. 연애. 장난이야.
아니 결혼을 하세요.
<laughs> 나도 못했으니까 하는 말이야.
<laughs> 없는데요?
한잔할까? 원래 없었어. 먹어.
명진 씨 독립해가지고 사는 일상을 지금 봤어요. 어떠셨어요, 명진 씨 어머니?
우주 비행사 마냥 오토바이도 쌩쌩 달리고 하니까 조금이라도 열심히 사는 것 같으니까 조금 걱정은 덜어져요.
장가 가서 빨리 어머니 걱정 그것까지 덜어드리면 진짜 백 점이겠다. 근데 우리 어머니네 때는 어땠어요?
연애 결혼보다 중매 결혼이 많았죠.
둘이 좋아한다 해서 결혼하는 건 또 아니에요. 까친까치끼리 살라긴다고 둘이 비슷하니까나.
저는 그냥 제가 숨이 붙어 있으면 언젠간 가려고 하고요. 처음으로 이렇게 아들 일상을 쭉 봤는데, 그래서 어머니에게 와이파이는 무엇입니까?
먹고 사는 거다. 먹고 자고 그래 눈 뜨고 생활하고 움직이고 일 나가고 아마 그렇게 생각되네.
그게 와이파이죠.
그 와이파이를 위해서 저희가 또 지금 열심히 이렇게 달려가고 있지 않겠습니까?
예. 네. 다음 주에는 은정 씨 일상을 저희가 보게 되는 거죠.
아, 그러네요. 예, 쑥스럽습니다. 왜 이렇게 떨리죠?
너무 기대가 됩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통일에는 그날까지
통일 와이파이는 계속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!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근데 이게 뭐야? 이래요.
집안에 갖출 거 다 갖춰놓고.
<laughs> 드디어 나오는 건가요?
네, 드디어 나오네요.
여보!
수건 올라갑니다.
음.